네, 김차동의 팬모닝쇼 일요일은 Sunday BGM 1부부터 3부까지는 BGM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고요. 4부는 또 특별한 시간입니다. 바로 원광대학교 HK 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 지역인문학센터와 함께하는 찾아가는 인문학 굿모닝 인문학 시간인데요. 우리 지역의 명소들을 지금 찾아다니고 있죠.
네.
오늘도 변함없이 이충훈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 임실 다녀왔고요.
네.
이번 주는 어딘가요?
이번엔 순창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네.
순창의 어떤 지역의 명소라기보다는 한 인물을 찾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순창의 설씨 부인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과연 어떤 역할을 했고 또 어떠한 유산을 우리에게 남겨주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죠.
네네네. 순창의 설씨 부인 얘기, 예, 경청하겠습니다. 굿모닝 인문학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원광대학교 HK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 지역인문학센터와 함께하는 굿모닝 인문학, 오늘은 김형미 시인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굿모닝 인문학 이야기 마실로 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다녀오셨을까요?
네, 오늘은 전라북도에서도 산수가 빼어나게 아름답고 논밭이 풍요롭고 물가의 어장 또한 넉넉한 곳, 순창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순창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순창에는 바위와 계곡이 수려해서 옛날부터 호남의 금강산이라는 별칭을 가진 산이 하나 있습니다.
강천산.
네, 맞습니다.
네.
강천산입니다. 근데 원래는 불가에서는 광덕산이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강천산에 강천사라는 사찰이 꽤 유명하죠.
네.
네, 전국에서 뭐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사찰 33곳 중에 한 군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중에서도 옛날에 그 산내 암자가 12군데나 있었대요.
음.
스님은 500명이 넘게 있었고요.
오.
네, 그 중에서도 그 암자 중에서 부도암이라는 암자가 있었다는데 지금 현재는 절은 없고 터만 남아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그 사라진 터를 좀 다녀왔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부도암을 꼭 집어서 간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부도암은 그 순창은 옛날부터 뭐 인물이 많이 나기로 유명한 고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중에서도 원효대사의 아들 설총, 네, 설총의 후손인 설씨 부인이라고 있어요.
음. 음. 아, 네네네. 들어본 것 같다.
네, 네, 예.
예, 정확히는 모르지만, 예.
<laughs> 그래서 설씨 부인의 이야기가 사람들한테 많은 감동을 주면서 회자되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부도암을 다녀왔습니다.
음. 음.
네. 설씨 부인 좀 궁금하시죠?
설씨 부인, 그러니까요. 들어봤는데 정확히는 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네. 설씨 부인은 원래 순창 설씨 백민의 무남동녀로 태어났다고 해요.
네네.
그런데 조선 단종 때부터 성종 때까지 문신으로 활약했던 그 유명한 신말주, 그 형님은 신숙주입니다.
음.
네, 신말주하고 혼인한 부인이에요.
음.
그런데 단종이 폐위되면서 그 남편이 고향으로 낙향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귀래정이라는 정자를 짓고 학문에만 전념을 하는데 부인도 같이 따라와서 예, 남편 옆에서 지내면서 그 부인이 아주 유명한 권선문첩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그 시간에.
권선문처.
네. 그래서 부도암이 바로 그 권선문첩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해서 네.
아, 그래요.
그 유명한 이야기가 전해져서 그 부도암을 다녀온 것입니다.
네. 부도암, 그리고 권선문첩, 설씨부인.
네. 네.
이 세 이야기가 지금 이야기가 전개될 텐데, 그 권선문첩은 굉장히 유명하니까 이 탄생 배경부터 한번 좀 짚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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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선문첩이 권선이라는 말 자체가 선을 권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문첩으로 이제 만드는 건데요.
음.
설씨 부인이 너무 아름다운 얘기잖아요. 선을 권한다. 이 얘기가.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감동을 했는데요. 설씨 부인이 그 단종이 폐위돼서 남편하고 같이 고향으로 낙향하는 전날 저녁.
음.
예. 그 설씨 부인의 어머니의 꿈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그 한 선인이 나타나서 아주 아름다운 흰 옷을 입은 그런 선인이 나타나서 내일 누가 찾아올 테니 그 뜻을 받들어서 함께 임하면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을 거다라는 그런 꿈을 받고 설씨 부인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네. 어. 어. 오. 어.
예, 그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 꿈을 얘기를 듣고 바로 다음 날 설씨 부인한테 한 스님이 찾아와요.
어. 어.
근데 남자 스님이 아닌 여자 스님, 비구니 스님이라고 하죠.
아, 비구니.
네, 약비라는 법명을 가진 비구니 스님인데 이 비구니 스님이 찾아와서 이르기를 순창이 너무 아름답고 산세도 좋고 사람들도 마음이 인정도 많고 이런 곳에 조그만한 암자를 하나 짓고 살고 있는데 이 암자가 시일이 다해서 지을 때도 좀 많이 허술하게 지었고 시일이 다해서 허물어지기 일보 직전이다.
네. 음.
그런데 부인께서 평소에 좋은 일을 많이 하신다기에 도움을 청하러 왔다.
음. 어.
같이 이 절을 중조를 해달라.
아, 그래요?
네.
어.
그런 이야기를 전해줘요.
음.
그러니까 설씨분이 얘기를 딱 듣고 나니까 좋은 일을 하자는 거고 어제 어머니께서 얘기한 얘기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음. 꿈에도 나왔고.
그렇죠.
어.
그래서 당장 오케이 사인을 보냈죠.
<laughs> 당장 구두 계약 한 겁니까?
<laughs> 내가 구두 계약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구두 계약을 하는데 부인이 얘기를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리고 그 스님을 약비 스님을 따라서 그 절터를 찾아가 봅니다.
네네. 네네.
가서 보니까 규모가 아, 이 정도면 이 조선시대 여인으로서도 충분히 감당할 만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중수 비용이 들잖아요.
네네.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 정도 규모면 내 자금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 어.
아, 내 자금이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다라는.
네. 아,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어.
네. 그래서 스님한테 다시 권을 하는 것이 자, 이 정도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다만 좋은 일이니까 두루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네. 음. 음.
나 혼자 좋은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 절을 다시 일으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이 선을 베풀 수 있는 이걸 권을 해보자.
음. 아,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본인이 권선 문을 짓고 해서 같이 중창을 하기로 합니다.
어. 아, 거기에서 탄생 배경이 나오는 거예요?
네네.
오, 그래.
네. 네.
야, 이 선한 영향력이란 단어가 참 좋잖아요.
네. 네네.
예.
예.
권선이란 거 해본 적 있어요? 작가님은 어떠세요?
크게는 이 부인처럼 크게는 못 해봤는데요.
네네.
저도 이제 사찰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냥 일상생활 말고요.
음.
사찰적으로 얘기하자면, 변산 해발 500고지에 절이 하나 있습니다.
음. 네네.
남자가.
네네.
네, 월명암이라고.
네.
예, 거기에도 이런 기이한 설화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전각 하나를 일으키는데 같이 동참해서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작가님이, 아, 실제로 이런 경험이 있으시구나.
네.
아, 그래서 또 설씨 부인 하면은 굉장히 좀 공감도 많이 가시겠어요.
예, 저는 돈은 못 대고 노동력으로 됐습니다.
네. 노동력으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 권선문첩이 신사임당보다 70년이 앞서 있다?
네.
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예요?
실제로 맞는 얘기입니다.
네.
네. 신사임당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여인들 중에서 글씨와 그림, 그 다음에 풍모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다라고 하시잖아요.
네네. 음. 네네.
네. 그런데 그보다 더 앞서 있는 사람이 지금 바로 이 설씨 부인이 쓴 권선문첩인데요.
네.
네. 이 권선문첩은 어떻게 보면 500여 년 전이잖아요. 지금부터.
음.
조선시대 중기니까.
음흠.
이때 사대부 여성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것 자체가 세간에서는 관심이 좀 끌 수가 있는 부분이죠.
당시에서는 진짜 없었던 이야기죠?
네네.
이제 여성이 뭐 글을 쓰고 뭘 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뭐 사회적으로도 뭔가 굉장히 생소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예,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권선문첩이 <clears throat> 현재는 여성이 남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장문의 산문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산문만 글만 쓴 게 아니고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음.
이 사찰에 어떻게 보면 요즘으로 말하자면 그 조감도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예, 요런 사찰 그림을 세밀하게 다 그려놨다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채색으로.
그래요? 음.
예, 그래서 그 여성이 그린 가장 오래된 채색도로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예, 그것만 해도 좀 많이 보고 싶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는 이제 순창하면 사실 뭐 강천산만 보고 이게 좀 그 절벽에 폭포만 이렇게 좀 <laughs> 보고 오고 아 좋다 이렇게만 왔지 이런 이야기가 서려 있는지는 진짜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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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글과 그림으로 대중이 모든 사람들이 부도암 중수불사에 동참하는 선을 행한다면 다 함께 응보의 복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한 거니까.
음. 네네.
그래서 부인이 손수 이제 짓고 그리고 서화첩을 꾸미고, 이게 그러니까 신사임당보다 70년 앞서 있는 건데, 신사임당의 그림이나 글씨는 사실 신사임당의 호나 낙관이 찍혀있지 않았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명확하게 신사임당의 그림인지 글씨인지 아직까지도 불분명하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요?
네, 그렇지만 이 화첩에는 신사임당보다 70년 먼저 날짜와 이걸 쓰고 그린 날짜와 이름과 당호가 다 적혀 있습니다.
음. 아주 명확하군요.
명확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권선첩 한번 좀 보고 싶은데 첫머리에 좀 어떤 글들이 좀 쓰여져 있어요?
참 놀랍게도 이 권선첩이 굉장히 논리적으로 작성된 어떻게 보면 단편 소설 같은 그런 식으로 정리가 돼 있는데, 맨 앞에는 이 권선문을 하게 된 이유, 즉 인과응보설이 적혀 있습니다.
예. 네. 네. 인과응보.
네.
인과응보라는 단어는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뿌린 대로 거두고 내가 행한 대로 결과를 받아들이고 잘못하면 잘못된 결과 나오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권선문 첩에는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음.
불교에서 말하는 인과설이란 착한 일이건 악한 일이건 사람이 살아있을 때 행한 것은 인이라 하고 이후에 그에 상응한 보답을 받는 것을 과라 한다.
음. 네.
예, 이게 이제 처음부터 시작되는 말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설씨 부인 같은 경우는 이 권선문을 작성할 때 철저하게 우리가 지금 힘들어도 선을 베풀면, 선을 행하면 반드시 복이 따라온다.
어. 음.
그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인과응보설이 예전과 지금이 시간적으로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네. 저도 이제 살아가다 보면 주위 사람들의 뭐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꼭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선한 결과가 오는 건 또 아닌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쁜 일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 사람이 벌을 받는 그런 사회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네. 네.
예.
네.
어떠세요, 작가님이 보시기에는?
저는 근데 좀 믿고 살려고 해요. 네. 근데 이제 이때 설씨 부인은 이 생에서 좋은 일을 하면 다음 생에 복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요즘 세상에는 조금 더 빨리빨리 뭐가 와지지 않나.
네.
<laughs> 시대가 빨라져서.
<laughs> 그렇지. 아니, 이 생에서 좋은 일 하면 좀 이 생에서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요. 이분들의 어떤, 뭐랄까, 사고를 우리가 좀 깊게 못 받아들이는 걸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이 설씨 부인의 권선문첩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높게 받들여지고 있잖아요.
네네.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작가님?
아까 잠깐 언급했다시피 여성이 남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장문의 산문이라는 거.
그러네. 그거 한 가지만으로도 굉장한 거네요.
네, 왜냐하면 조선시대 중기 때 유명했던 신사임당, 황진이, 계랑이라고 해서 부안의 매창입니다.
예.
그 조선시대 여류 시인으로 알려져 있는.
네, 맞아요.
근데 이런 여성들이 그 시를 지었는데 대부분 산문이 아니라 단문 형태의 시죠. 그런데 유일하게 산문을 지은 거죠. 소설처럼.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참 놀라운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그리고 그 그림에다가 채색도를 입힌 거.
예.
네, 그것만 해도 예술적인 가치나 이런 부분이 딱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 설씨 부인은 이게 장문의 산문을 쓰는데도 보통 여성의 글씨체하고 다르게 행서는 남자들이 많이 썼다고 해요.
네네.
일필휘지로 막 나갈 때. 근데 일필휘지의 그 행서로 쓰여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좀 드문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그 문장이나 내용 플롯 이런 부분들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인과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논리정연하게 이 글을 저도 쭉 읽어보니까 그 번역문을 한번 읽어보니까 빈틈이 없어요.
예. 허허. 네네.
이게 어설프지가 않은 거예요.
아주 논리적으로 빈틈을 안 보이는구나.
네.
참 대단하다.
네네.
예.
그리고 그 사례까지 적었어요. 권선을 행할 때 맨 마지막에는 권선을 행할 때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 실제 사례까지 다 들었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놀라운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권선문첩이 그 병풍처럼 이렇게 화첩으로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하는데, 그 예, 예, 토탈 16폭인 거죠.
네. 네네. 네.
16폭인데 14폭이 권선문 글씨로 돼 있고 나머지 2폭이 이 채색도인데요. 이 채색도도 여성이 그린 우리나라 이제 최초고 최고 이제 산수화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여성이 그린.
야.
네. 그러니까 당시에는 극히 이제 드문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이 주목받을 수 있는 거고.
네네.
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사임당보다는 어쨌든 70년이나 앞서 있다라는 것도 예, 눈여겨볼 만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조선시대는 남존여비 사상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유, 굉장히 강했죠. 예.
네, 그래서 여성으로서는 굉장히 수준 높은 문장력, 네, 그리고 그림 솜씨, 예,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높이 평가되고 있는데, 특히 그때는 숭유억불 사상이 한창 진행되는 과정이었거든요.
네. 그래요? 예.
네, 조선시대 때, 예, 불교를 억누르고 유교를, 예, 그랬잖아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네네.
그런데 유일하게 순창이 좀 불교가 많이 발달을 했었대요, 당시에도.
음.
그런데 어쨌든 그런 상황, 국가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절을 짓기를 선을 권해서 이런 걸 만들었다라는 건, 예, 굉장히, 그리고 대중을 설득하고 이해시키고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고 이런 그 여장부다운 이런 절개, 기계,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은 감동과, 예, 그래서 회자될 만한 이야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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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지역에 또 이러한 인물이 실제로 존재했고 그 자료도 아주 명백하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이 알고 더욱 관심을 기울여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정신도 이렇게 좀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유산의 흐름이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네. 네, 네. 네. 아, 그럼요. 이런 분들이 묻혀있지 않고 정말 물론 아직 그 권선문첩이 보물로 지정돼 있긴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그리고 정말 이런 권선을 하는 이런 미덕이 자꾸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설씨 부인이라고 하지 말고 진짜 full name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네.
설씨 부인 하니까 뭔가 약간 설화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렇지 않아요? 저 같은 사람이 딱 듣기에는 아, 그 실존했던 사람이야?
<laughs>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뭔가 좀 진짜의 이름으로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자, 오늘은 순창의 설씨 부인 그리고 권선 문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원광대학교 HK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 지역인문학센터와 함께하는 굿모닝 인문학 김형미 시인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